안녕하세요. 이슈와 재료의 모든것 리딩경제 김PD입니다. 오늘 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증시입니다. 예, 지금 다우산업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어쩌면 이렇게 <laughs> 매일매일 잘 가는지, 예, 점진적으로 이렇게 잘 올라갑니다. 예, 나스닥도 역시 만스닥 넘어서 잘 가고 있다라는 대목들, 제약바이오, 비대면 언택트 업종이 들어올리고 있죠. 예, 그래서 굉장하게 잘 간다. S&P 지수도 <laughs> 잘 간다. 대단합니다. 예, 우리나라도 이 정도의 규모의 시장이 되는 날이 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 통화정책, 지금 이제 지켜보면 숨고르기인데, 일단은 경기 부양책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백신에 대한 기대감, 치료제, 예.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지지율이 밀리고 있죠. 예, 밀리고 있고, 지금 이제 박빙인데, 예, 지금 이거에 대한 카드로 지금 이제 백신, 예, 이거 이제 승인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 대목이 가장 큰데, 지금 보시면은 수락연설, 예, 바이든의 시청률이 뒤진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죠. 예, 그래서 중국도 러시아도 백신에 대한 지금 카드로 굉장하게 지금 이제 혈안을 올리고 있는데, 또 이제 러시아에서는 지금 자기 딸도 맞췄다. 예, 둘 중에 한 명만, 예, 한 명만, 예. 그리고 이제 9월달에 또 나온다. 지금 자체적으로 승인낸, 예, 요 대목, 예, FDA에서 승인 안 받고, 뭐 이거는 <laughs> 아시겠지만은 러시아 중국의 자존심인 것도 같습니다. 그 나라가 왜 우리가 니네 미국 가서 승인을 받아야 돼? 이제 이럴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일단은 요 대목이 크고, 예, 그래서 지금 전당대회의 마지막 날 바이든 후보 지금 연일 뜨겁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흑인 사건으로 트럼프가 많이 지금 사이드에 몰려 있는데, 예, 그러면서 이제 정리해보자면 혈장 치료 승인이 나왔죠. 혈장 승인이 나왔고, 지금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뭐 승인 내겠다라고 했는데 FDA에서 그건 안 된다. 그래서 확실하게 3상 결과 가져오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대목들. 그러면 모더나는 어떻게 할 것이냐. 예, 그래서 모더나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노년층 큰 효과, 중화항체 형성, 그래서 요 대목이 있지 않느냐라고 해서 이걸로 이제 물고 늘어지지 않을까, 밀어붙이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3만 명 대상으로 삼상 해와 라는 대목들. 그래서 10월쯤 발표될 예정이다. 예, 이제 당장 9월이니까 이제 10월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금년 내에 백신 나올 것이다 라고 했던 부분이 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지금 모더나가 굉장히 뜨겁죠. 예, 지난번 한 백악관에서 주가 뻥튀기 하고 나갔다라는 예, 이런 또 석연치 않은 이슈도 있었지만은 어찌됐거나 모더나의 중화항체 이슈는 지금 가장 빠른 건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요 대목이 굉장히 또 크다. 그래서 모더나 관련주들이 굉장히 또 관심이 많이 간다. 그래서 트럼프가 재선을 <coughs> 위해서 백신 승인을 무조건 낼 거는 같은데, 예, 이게 지금 모더나냐, 화이자냐, 아스트라제네카냐, 어디냐. 예. 그래서 요 언급이 중요하다. 예, 그리고 이제 치료제에 대한 부분도 있죠. 예, 치료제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이슈가 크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치료제에 대한 부분도 있고, 지금 요 대목 있죠. 예, 지금 대웅에서 지금 같은 물질이 있다라고 해서 굉장히 이슈가 큰, 그래서 시간외로 대웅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구충제 니클로사미드, 예, 지금 흡입형 치료제, 예, 흡입형이 지금 굉장히 뜨겁네요. 예, 유나이티드 제약도 그렇고, 예, 요 대목이 있는데 박막 필름 동결 기술 적용해 흡입형 제제로 개발. 그래서 니클로사마이드, 예, 니클로사미드, 사마이드, 예. 그래서 지금 요 대목에 대해서 있다라는 대목들, 미국 TFF 파마수티컬즈와 2,400억 원이 넘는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 기술 이전을 했다는 겁니다. 2,400억 원 규모의. 예, 그래서 일단 수개월 안으로 임상시험에 들어갈 계획이다라는 대목들. 예. 렘데시비르보다 40대 강한, 예, 항암바이러스 효과가 지금 이게 오타가 있네. <laughs> 예, 체리 치료제로 개발 중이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 있죠. FDA가 지금 또 승인이 났죠. 예, 그래서 요 대목이 굉장히 또 크고, 그래서 효과가 이제 크다. 렘데시비르가 이제 기준이 되는 거죠. 이거보다 높으면은 이제 앞으로 더 쓰이는 겁니다. 예, 지금 유나이티드 제약도 마찬가지죠. 렘데시비르보다 더 효과가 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흡입형 제제로 만들어서 지금 요거를 키워가겠다는 건데, 지금 경구용 외 흡입용 제제 개발에, 예, 폐에 직접 약을 전달해 약효를 높일 수 있도록 계획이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예, 지금 대웅 제약에서, 예, 니클로사마이드 치료제 개발 중이다. 그래서 광주 기술원, 광주 카이스트라 부르는 광주 지스트 연구팀이 암줄기 세포 형성과 증식을 억제하는 것을 발견해, 예, 지금 해놨다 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연내 임상 마무리한 뒤 식약처에 허가를 신청할 계획이다 라는 대목, 예, 요 대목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인도에서 임상 1상 승인을 받았죠. 그래서 요 대목이 연일 뜨겁다. 그래서 해외까지 확대 추진. 예, 그래서 치료제에 대한 이슈가 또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순환매 계속 돌고 있는데, 예, 지금 대웅제약이 뭐가 있죠? 메디톡스, 예, 요 분쟁이 있고, 분쟁 관련해서 LG화학하고 또 이제 SK 이노베이션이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 치료제에 대한 이슈가 계속적으로 뜨겁다. 그래서 지금 치료제 대만에서는 또 이제 한국 BNC하고 같이 하는 부분이 있고, 이 이슈가 굉장히 또, 예, 크게 움직이는 것 같다라는 대목들. 그러면서 지금 또 이슈가, 예, 지금 렘데시비르 모든 환자에 사용 가능. 예, 요 대목, 요게 지금 이제 오전에 나온 기사입니다. 그래서 이 렘데시비르 관련해서 지금 파미셀이 굉장히 또 뜨거웠었는데 이게 또 올라갈지, 예, 어떻게 될지, 예, 길리어드의 상승세, 요 대목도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정리해보자면은 렘데시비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덱사메타손, 예, 이 두 가지가 있죠. 그리고 이제 혈장 치료, 예, 요 대목. <clears throat> 그래서 백신에 대해서 제가 꼭꼭 보자면은 아스트라제네카 지난번에 얘기 나왔던 게 우리 미국하고 협의한 적 없다 이렇게 나왔었죠. 그래서 지금 일단은 그 대화하기 편한 게 모더나일 겁니다. 예, 모더나일 거고, 그래서 승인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을 또 짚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또 이슈가 셀트리온, 예, 램시마 중국 환자 3상 모집 완료, 허가 신청 준비. 예, 그래서 PM제 270명 모집 완료, 데이터 분석 이후 중국 판매 허가 신청 계획. 여기에 지금 28일자 기사입니다. 예, 그래서 중국 시장 진출의 속도를 낸다라는 내용들. 그래서 매출 잘 나오고, 지금 미국에서도 인정을 하고 FDA에서도. 그래서 이 이제 피험자 모집 중이고, 지금 목표로 제시한 270명 모집을 했다. 연구 종료 예상 시점은 내년 6월이다. 라는 대목, 예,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래서 <coughs> 중국 의약품 시장이 130조 원을 미국에 이어 세계 두 번째로 규모가 크다. 항체 바이오 의약품 시장의 연평균 30% 이상의 고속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대목, 예, 요 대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진출 지역과 별개의, 예, 의약품 영국 허가 일정 등을 추진하고 있다. 요 대목이 또 이제 터졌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이제 본업이고, 요게 지금 또 이제 추가적으로 스페셜 또 본업이죠. 예, 그래서 경증 환자 대상, 예, 지금 요 대목이 나오고 있고, 영국에서도 같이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충남대 병원에서 지금 일상의 투약을 마쳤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큰 대목이, 예, 지금 요거죠. 예, 사용 승인을 획득한 즉시 국내 필요 수량만큼 대량 공급이 가능하도록, 9월부터 10배 이상 본격적인 상업 생산에 돌입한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사용 승인과 동시에 이게 지금 나온다. 그래서 지금 약팔 준비를 하겠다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국가에서 치료제 쪽으로 굉장히 지금 밀어주고 있고, 지금 글로벌적으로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잘 팔리고 있다라는 대목. 그래서 셀트리온이 드디어 이제 갈 것이냐, 요 대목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와중에 공매도 하면 이제 셀트리온인데, 금지가 주가 상승을 올리냐, 전문가들 글쎄, 지금 셀트리온만 보면 글쎄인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시장 조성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공매도 금지라고는 볼 수는 없죠. 지금 보시면은 <coughs> 더 늘었죠. 그래서 그 주가, 지금 공매도 잔고 비중, 요 대목이, 지금 9%에서 6%대로 이렇게 내려왔고, 지금 보시면 롯데 관광개발 이게 쭉 있습니다. 파미셀이, 많이 내려왔네요. 그리고 이제 HLB도 이렇고, 쭉 내려왔다라는 대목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래서 지금 공매도 금지 주가 상승 떨어지는 종목도 있다. 그래서 모든 건 아니다. 그래서 여행업종 이거는 뭐 당연한 거죠. 지금 당연한 거고, 파미셀, 뉴클레오시드, 그래서 지금 FDA <coughs> 승인 나왔는데 요 파미셀이 상승이 될지, 여기 아시겠지만 사실 이게 줄기세포입니다. 그래서 지금 식약처하고 막 신경전도 있었는데 결국 승인이 났죠. 그래서 지금 첨생법 시행이 되고, 지금 줄기세포 관련한 업체들이 갈 줄 알았는데, 어제는 안 갔습니다. 근데 앞으로 줄기세포 관련해서 이제 성과들이 나올 수 있겠죠. 특히 이제 제넨바이오 같은 경우 세계 최초 이종 장기에 대한 부분들 요 대목이 있기 때문에 일단 식약처 승인 결과를 봐야 된다. 그래서 승인 언제 나오는지, <laughs> 언제 나올까요? 그래서 이 기한이 언젠지, 궁금하다라는 대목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댓글들이 또 중요한데 <laughs> 그래서 지금 공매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도적인 게 중요하다. 지금 뭐 합법적 개미털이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공매도에 대한 인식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에 대해서 바로 잡아줘야 될 텐데, 지금 이제 임대차 주택, 지금 이제 아파트값 높다라는 부분도 있지만은 이 주택 시장에 대한 부분들, 지금 잘 제도를 만들어 놔야 되지 않을까, 요 대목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서진 시스템, 지금 굉장히 잘 가고 있죠. 그래서 5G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지금, 올라갈 것이다. 3분기는 151억 원이 전망이 된다 라는 대목들. 5G 관련한 주들이 또 올라갔죠. 또 이제 RF텍, 에이스테크, 솔리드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앞으로 관심이 굉장히 쏠린다. 5G 관련한 부분들. 그래서 서진 시스템이, 굉장히 지금 대장격으로 잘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용 배터리 공급이 1분기부터 예상이 되고 미국 시장에 진출한 가정용품은 하반기부터 점차 공급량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대목. 예. 그래서 3분기 예상 실적을 1,053억 원, 영업이익 151억 원. 그래서 5G하고 지금 백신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전기차, 예, 수소차 요 대목 굉장히 뜨겁다. 이 분위기, 예, 지금 주가는 분위기를 타죠. 예, 그래서 요 대목, 예, 체크해 두시면 좋겠고요. 또 이제 아베가 전격 사임, 예, 앞으로 그러면 누가 포스트 아베가 될 것이냐. 그래서 지금 스가 이시바 지금 거론이 되는데, 일단은 지금 한일 관계를 지금 잡아갈 지금 획기적으로 전환할 그런 인물이 올라오진 않을 것이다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지금 애국주, 예, 모나미 신성통상 요 대목 계속 뜨거울 것 같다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 지소미아 종료 이슈 있죠. 예, 그래서 앞으로 더 강경하게 나가면 나갔지, 예, 완화되진 않을 것 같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애국주, 방산주, 예, 그리고 이제 소부장주 요 대목들 아주 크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은 또 이제 수도권 거리두기 2.5단계. 그래서 이제 야간에는 포장 배달만 가능하죠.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결제 관련한 주 다날, 예, 지금 사이버 결제 요 대목들, 동방 이런 거 뜨겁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헬스장, 당구장, 예, 체육시설 중단, 예, 또 이제 저기 이제 사우나 같은 데들도 굉장히 또, 예, 위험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원가 타격이 굉장히 또 크죠. 그래서 온라인으로 이제 할 거고, 이에 대한 대목으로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laughs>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정말 재택근무라든지, 예, 지금 요 대목, 예, 원격 교육, 비대면 수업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떻게 잘 자리 잡아 나갈지, 그리고 이제 일주일 이제 연장이 됐는데, 예, 요 대목 얼마나 또 잡힐지, 예, 매일매일 10시가 중요하다. 업데이트된, 예, 요 대목이 중요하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의사협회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이제 또 총파업, 예, 요 이슈 있죠. 무기한 총파업 들어가겠다라는 대목들 9월 7일부터. 그래서 어제 지금 또 안타까운 게 지금 한 명이 또 사망을 했죠. 예, 그래서 요 대목이 있는데, 지금 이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 일단은 정부에서는 지금 이거 OECD 기준으로 높여 나가겠다. 또 이제 건강보험료도 인상을 하고 고용보험료도 인상을 하고, 요 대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공 전임 10명, 예, 지금 또 고발도 했고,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오늘 또 이제 찜통더위 또 계속된다는데, 또 주말에 또 이제 집회 이제 허가는 안 날 것 같은데, 좌우지간 또 이제 사이버 집회한다는 또 얘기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 대목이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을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앞으로 지금 굉장히 또 이슈가 되는 종목들, 요 대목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뜨거운 거, 예, 지금 종목을 보시자면 대웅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게 이때 쭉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이제 이런 식이에요. 예, 그래서 대웅이, 예, 지금 기관이 또 들어왔고, 그래서 이게 치료제로서 지금 이제 미국이니까, 예, 대웅이 이제 가지고 있는 물질이 이제 미국에 있는 업체, 예, 이제 물질하고 이제 동일하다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대웅 쪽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 않을까. 예, 미국도 아시겠지만 지금 계속 아메리카 퍼스트를 외치면서, 예, 진단키트도 자국 거 싹쓸이했고, 요 대목이 있는데, 그래서 대웅 허가 가능성이 없진 않아 보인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이 있고요. 또 이제 지금 삼상 관련해서 KPM테크 지금 요게 <laughs> 반짝했다 말고 이런 식이에요. 반짝 한번 올라갔다가 기사 나오면 또 반짝하면 내려가고, 그래서 외국인하고는 들어오고 있는데 이게 진짜라면은, 예, 휴머니젠, 예, 이것도 이제 미국에서 하는 거니까 삼상에 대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게 지금 뭐 나스닥 상장이라든지 터지면은 이것도 굉장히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도 이슈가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유나이티드 제약, 이것도 지금 유망하다라는 대목, 임상 성공 가능성 높다라는 대목들, 예, 이렇게 쭉 있는데 이 주가가 보시면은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제 이런 식입니다. 이제 일관되게 가지 않고 이게 횡보하는 지금 구간이죠. 예, 그래서 일단 상한가 한 방, 두 방, 예, 세 방 정도 치고, 예, 내려왔다가 지금 횡보하는 모습들. 하지만 재료는 살아있다라는 대목. 그래서 이 5만원 밑에서 횡보하다가 뭐가 나오면 쭉 터질 것 같은 느낌이 있죠. 예, 그래서 요 대목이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필로시스 헬스케어, 예, 지금 요 대목이 지금 굉장히 주목이 되는데 이게 상한가 6번 치고 하한가 1.5방이라고 할까요? 예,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내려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전환사채 물량이 막 폭발적으로 쏟아지고 있죠. 그래서 이게 과연 매출을 낼 수 있을까? FDA라고 하는데, 아시아 뭐 최초라고 하는데, 지금 막상 까보니, 예, 지금 이게 뭐 사채 물량 때문인지, 예, 지금 잘 안 가죠. 예, 지금 FDA 4,300원 이거 <laughs> 월요일에 또 내려가면은 3,000원대 뭐 가는 거 아닌가. 그래서 굉장히, 예, 나올 물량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수주공시 같은 거 나와줘야 될 텐데, 지금 아주 이슈가 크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그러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또 뜨거운 게 제넨바이오. 예. 지금 요 대목도, 예, 지금 제넥신하고 같이 엮어져서 가면서 뭐 태풍 이슈는 뭐 이거는 그냥 <laughs> 그냥인 것 같고, 이종장기 이게 가장 크죠. 예, 이제 길병원하고 같이 이제 이식 당뇨 환자의 임상 신청에 대한 부분인데, 그러면 식약처는 언제 내냐, 이게 기한이 있냐, 내는 거냐 마는 거냐, 식약처 이제 승인에 대한 게 굉장히 크죠. 예, 그래서 요거를 지금 기다린다. 네, 요게 되면은 지금 세계 최초로, 예, 지금 이슈가 터진다라는 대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치료에도 사용되고 있는 인슐린 요법, 요게 또 굉장히 또 크고, 유전자 편집 기술을 활용한, 예, 지금 재난 형질 전환센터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그 보건복지부에서 그 보조금도 받고 용역도 하고 있고, 예, 지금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게 지금 승인이 나지 않겠나라는 그 이제 객관적인, 예, 추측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서울바이오, 서울대에서도 같이 하고 있고, 길병원도 같이 하고 있고, 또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예, 또 보조금도 받고 있고, 또 제넥신이 또 같이 함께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지금 이 대목으로 좀 탄탄하지 않겠나라는 대목들, 예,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대목, 그리고 이제 BNC 요 대목은 지금 떨어졌는데 요것도 이슈가 나오면 언제든지 튀어나갈 수 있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알서포트, 링네트, ECS 뭐 등등해서 이런 또 원격 근로, 예, 재택근로 근로에 대한 부분들, 요것들은 계속적으로 뜨거울 것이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또 이제 어떻게 거리두기에 대한 이슈, 또 확진자에 대한 이슈가 이제 정리가 되면은 이건 더 갈 수도 있고 이게 덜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질본 브리핑 들어보면은 지금 태풍 때문에 많은 검사를 못했고, 지금 이게 쉽지만은 않아 보인다라는 대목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슈는 계속적으로 주목해 볼 수밖에 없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정리해 보자면 트럼프가 지금 재선을 이제 해야 되니까, 예, 지금 백신 승인을 낼 것 같은데 일단은 자국 거 내지 않겠나라고 이제 볼 수 있고, 이제 치료제도 이제 대웅 거, 예, 대웅 거가 아니라 이제 미국에 있는 업체하고 이제 물질이 유사한 건데, 예, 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예, 시간으로 뜨거웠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모더나에 대한 이슈도 있고, 셀트리온 이제 9월이 온다. 9월 오면은 승인 나겠죠. 제가 볼 때 승인 날 것 같고 생산 돌입을 할 텐데, 그러면 또 연일 또 뜨거울 것이다 라는 대목, 요 대목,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